장경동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아니, 목사님, 내가 그때 7월 27일 날 미국 가려고 그럴 때 날 보고 자꾸 말렸잖아.
예. 예. 못 가게 했지, 못 가게 했지.
왜 말렸어? 왜 말렸어?
왜냐면은 <clears throat> 미국 가시면 이제 그쪽 일은 좋을지 모르는데 이쪽 일이 뭐 완전히 뭐 안고가 빠져버린 찐빵 같아가지고.
그렇지. 그래가지고 이제 이후는 나는 장 목사 말만 듣기로 했어.
예. 아, <laughs>
<laughs> 너무 판단이 정확했고.
예.
근데 이제 한국 문제거든.
예.
한국의 천만 조직이 이게 10월달 안에 끝나야 되거든.
예.
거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전 우리 국민들, 원래 인기가 97%잖아요.
오케이.
원래 국민 여기 봐요.
<laughs>
스님들도 여기 다 와 계시고 지금 장 목사 좋아하는 안 좋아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
예. 아니야, 한 명은 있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책임지고 천만 조직을 완성해 주시기를 말씀 듣겠습니다.
예. 오케이. 에이.
박수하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내 걸음 걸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증거가 있어야 돼요. 이게 걸음 걸음 사탄이 함께하는 증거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사람들은 그걸 구분을 못해요. 이상구 박사님 아시죠? 그 얼마나 그 건강의 박사님입니까? 이분이 연세대학교를 들어갔어요. 그 연세대학교가 무슨 학교예요? 크리스찬 학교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전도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하니까 당연히 뭘 읽어야 돼요? 성경책을. 그러니까 성경책을 딱 읽다가 창세기 5장을 읽는데 아담이 930살을 향수하고 죽었더라. 딱 그걸 읽은 거예요. 그걸 읽는 순간 속에서 뻥치고 있네. 여러분, 의사 상식에 930살을 살았다는 게 이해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 길로 교회를 안 나갔어요. 성경은 뭐다? 뻥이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졸업하고 미국으로 가셨는데 아주 의사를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복도 많이 받았어요. 막 좋은 차를 한 3대씩 탈 정도로. 그런데 그때 또 누가 전도를 했어요. 그래서 또 교회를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또 다시 성경을 보니까 그 구절이 또 나온 거야. <laughs> 아담이 930살을 향수하고 죽었더라. 그러니까 뻥치고 있네. 내가 왜 지난번에 교회 안 나갔어요? 그것 때문에 안 나갔잖아요. 근데 뻥치고 있네 했더니 속에서 진짜로 아담이 930살을 살았는지 네가 확인해봤냐? 그 질문이 딱 온 거예요. 전에는 뭐만 왔는데 뻥치고 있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뻥치고 있네. 사탄의 역사일 확률이 높습니다. 진짜로 네가 아담이 930살을 향수하고 죽었는지 확인해봤니? 이건 하나님의 역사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 어떤 여러분 마음속에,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목사님이 여러분 우리 기도합시다 그러면 아멘, 성령의 역사일 확률이 높습니다. 기도합시다.
그런 자기는 뭐 얼마나 기도한대야. 뭐 시간도 없는데 기도만 하라고 그랬어. 사탄의 역사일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전도합시다. 아멘. 성령의 역사일 확률이 거의 100%입니다. 전도합시다 그랬더니 데려다 놓으면 뭐예요? 어차피 또 떨어질 놈의 것을. 사탄의 역사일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우리 감사합시다 그러면 아멘 그러면 성령의 역사일 확률이 높습니다. 감사합시다 그랬더니 또 돈 내라는 얘기하고 있네. 나는 그냥 저놈의 소리 듣기 전에 내가 교회를 안 올까 말까. 사탄의 역사일 확률이 높습니다. 반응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속에서 나오는 반응. 여러분, 욥이 그냥 잘 살았어요? 하나님이 축복하고 지켜줘서 잘 살았어요? 우리는 모르죠. 밖에서만 보니까 욥이 말이야 열심히 살더니 잘 살아. 그런데 이걸 영적으로 뒤에서 보니까 사탄이 뭐라고 그럽니까? 욥이 그냥 잘 삽니까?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고 하나님이 지켜주셨으니까 잘 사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이어제기를 해요. 아하, 우리가 그냥 잘 사는 것이 그냥 우리가 잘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지켜주는 거구나. 문제는 욥이 잘 사는 게 좋은 거요, 안 좋은 거요? 근데 이놈의 마귀 새끼는 그 꼴을 못 보는 거야. 잘 사는 꼴을 못 보는 거야. 잘 들으세요. 내가 이렇게 말하면요, 누가 잘 사는 꼴을 못 보면요, 여러분 속성이, 정체성이 드러나죠. 이 광화문 집회가 잘 되는 꼴을 못 보면요, 여러분 이거는요, 여러분 한번 객관적으로 이 편향을 떠나서 대한민국 역사에 가능한 일입니까 이게? 아니, 한번 다 내려놓고 객관적으로 생각해. 대한민국 역사에 사람의 힘으로 이게 가능한가? 자, 보세요. 7월 27일 날 솔직히 대한민국에 누가 상원 의원을 함부로 만납니까? 아니, 솔직하게 내가 볼 때는 대통령 정도 돼도 상당히 뭘 교섭을 하고, 일반 의원님 정도 갖고 내가 볼 때 쉽지 않지 않을까? 내가 볼 때는 무슨 국가적인 사안이나 있으면 몰라도 그거를 일개 목사가, 그냥 일개 목사예요. 나는 그래도 13개 목사요. 일개 목사가 자, 그거를 약속을 했다. 자, 그걸 어떻게 우리가 범하겠냐고. 그 약속을 어떻게 못 지키겠냐고. 어떻게 결례를 하겠냐고.
모든 약속 취소하고 거기 가야죠. 맞아요, 틀려요? 아이 그거 대한민국에 그 누구도 하기 어려운 일을 해놓고 본인이 못 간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왜 나는 가야 돼, 가야 돼 이렇게 말을 안 하고 가지 마, 가지 마셔. 왜? 거기 가시면 거기는 좋을지 몰라도 여기가 안 돼. 왜? 이거 내가 사탄이요, 하나님의 역사요. 이거 아직은 모르지. 아직은 몰라. 이거 지금 저 장경동이가 저거 지금 반대요, 방해하는 거요. 저거 지금 돕는 거요. 그때는 긴가민가 했어. 그래가지고 못 갔어. 그래가지고 야, 평택시 설립 이래 전무 후무는 이제 앞으로 우리가 또 할 거니까 전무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평택시에. 아, 그런데 우리는 어마어마하게 왔는데 저쪽은 뭐 제가 아는 숫자로는 98명인가 오셨는데 그 중심에 무당이 막 옷을 입고, 하나님이 쓰시는 무당이 있어? 그냥 영적으로도 1학년 3반이 들어봐도 그냥 분별이 되잖아. 근데 나는 안타까운 게 세상 사람도 1학년 3반도 아는 일을 어떻게 목사님들도 아직 구분을 못 하시는가? 어떻게 무속인이 중심이 된 그 라인을 목사가 지지하는가? 정말 안타까워서 그래. 그래가지고는 저는 그런 내막까지는 몰랐는데 이제 못 가시니까 그쪽에서 이 뭐하는 거야, 이 사람 이거 뭐하는 거야? 예라 단절은 이제 단절한 거지. 또 우리 전 목사님도 성깔이 있잖아. 보통 같으면 아유 죄송합니다, 이쪽에 사정이 있습니다. 나도 안 간다 씨. 나도 안 간다. 팽팽하게 부딪혔어. 근데 그 이유를 자료로 보내드린 거야. 그걸 보더니 안 오기 잘했다. 아니 이게 지금 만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대한민국에서 미국을 이렇게 지지하다니, 그게 이제 확 그냥. 아, 아까도 얘기했잖아. 이걸 전화위복이라고 한다고. 저는 항상 네 박자니까 전복위복 1등, 전화위복 2등, 전복위화 3등, 전화위화 4등. 시작.
지금 뭐라고 그러는 거요? 자, 지금 전 목사님하고 저하고 약간 내기가 지금 붙었습니다. 원래 10월 3일 날까지 1000만 명 조직이 되면 제가 지고 전 목사님이 이기는 거고, 1000만 명 조직이 안 되면 내가 이기고 전 목사님이 지는 건데, 이것도 뭔 역사인지 6일이 늘어났어. 이거 내가 불리하게 6일이 늘어났다니까. 아, 이거 진짜 이거 하나님이 또 이런 역사를 또 하시지. 그런데 저는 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정말 지고 싶은 게 1000만 조직이 돼서 내가 지고 싶어요. 여러분, 저 지게 좀 해주세요. 그렇지, 걱정 안 할게. 예. 자, 지금 우리가 제가 알기로 한 380만 거의 400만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 조직이 한 분씩만 하면은 그 다음에 800만이죠. 예, 그래가지고 하루에도 할 수 있잖아. 한 번만 더 하면 1600만이죠. 저는 여기서 놀라운 또 하나님의 어떤 운행을 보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나는 예수 믿고 천국 가고 평화적인 남북 통일 이루고, 그런데 더 놀라운 게 1000만 조직을 향해 가면서 보니까 나라 경제도 우리가 충분히 살릴 수 있겠다. 나는 솔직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 구원으로만 오신 줄 알았어. 맞아! 그런데 구원은 아주 중요한 줄기고 가지가 막 붙었는데 병도 고쳐주시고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질병도 치료해 주시고 귀신도 쫓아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는 한 가지로만 역사하지 않더라고. 보너스가 막 닥지닥지닥지닥지 붙어와. 그 증거가 요한 3서 1장 2절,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고 이어서 평화통일 이루고 민족복음화 이루고 세계 경제를 세우고, 할렐루야. 근데 이제 신기한 게 전 목사님이 정치인이었다면 이게 오히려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정치인끼리 붙으면요 동급이잖아. 어떻게 한국 정치인이 미국 정치인을 좌지우지 하겠습니까? 목사잖아, 목사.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미국은 기독교 문화라 목사 그러면요 거의 존경합니다. 제가 미국을 1년에 2번씩 꼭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예, 그러면요 거기서 물어, 뭐 하시냐고. I'm a pastor. I am a pastor. 나 목사다. 그러면 제가 거기서 깜짝 놀란 게, 아, 미국은 아직도 목사가 살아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약간 뒤틀어서 편법을 통해서 또 이 역사를 이루어가는구나. 자, 이제 여러분이야 저야 공감대 형성이 돼서 말씀 안 해도 해도 다 알지만 지금 아직 우리와 협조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실 때 제가 그렇게 어리해 보입니까? 솔직하게 저보다 더 똑똑하신 분 있으면 나보라고 그러세요. 막 나옵니다. 막 나와. <laughs> 그런데 솔직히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수많은 사람들하고 얘기해서 말로 다 이기는 사람이 많지 않았다고 말을 해야 욕을 안 얻어먹지, 없었다고 하면 욕을 얻어먹습니다. 그 증거 중에 하나가 동치미 제가 처음 나갔을 때 목사가 이런데 왜 나오냐 비판했어요. 계속 지나더니 백날 떠들어봐야 소용없다. 목사님이 얘기해야 결론이 난다. 거기서도 제가 진짜로 말을 잘하는 게 증명이 됐어요. 말 잘하기 쉽지 않습니다. 어리헌데 어떻게 말을 잘합니까? 똑똑해야지. 똑똑하다고 말 잘하는 줄 알아요? 아니에요. 그 속에 진실과 사랑과 희생과 자비와 용서가 있어야 말을 잘하는 거요. 그럼 요지는 잘 모르겠거들랑 그냥 저를 보시고라도 여기 오세요. 예, 왜 가다가 아닌 건 제가 왜 분별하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사람의 걸음이나 움직임이 아니고 이거는 하나님의 움직임이다. 제가 지난 금요일 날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철야 부흥회를 갔습니다. 저 너무 놀랐는데 다 못 들어왔어요, 사람이요. 너무 많이 와가지고 확 그냥 은혜가 충만했는데 너무 감사한 게 역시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괜히 세계적 제1의 교회가 아니다. 그런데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의 열기를 능가하는 게 바로 여러분인 건 알고 계세요. 여의도 순복음이 세계 제1이면 우리는 세계 뭐라고 그래야지, 그 우회가 특수다! 꼭 한 분씩 한 분씩 만나면 가입해서 1천만 만들어 놓고 나라를 세워가고 평화적 남북 통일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뜻을 펼쳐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